구독, 좋아요, 슈퍼땡스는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라트비아군 신형 전투식량을 준비했습니다. 라트비아의 공식 명칭은 라트비아 공화국입니다. Republic of Latvia. 수도는 리가이고요. 1988년 소련으로부터 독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발트 3개국 중에 하나입니다. 진상도 채널에서는 발트 3개국의 전투식량을 다 보실 수가 있어요. 리투아니아 좀 생소하지만 알아보니까 인터넷 속도는 10위권이고 모바일 데이터 사용량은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IT 강국이고요. EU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라트비아군의 전투식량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take a closer look! 자, 라트비아군의 전투식량 신형입니다. 환골탈태를 했네요. 지난번 라트비아군 전투식량을 보면 약간 이렇게 누리끼리한 칼라의 비닐, 그것도 아주 얇고 조금만 해도 뭐 좀 찢어질 것 같은 비닐 포장지였다면 지금은 new generation 스타일로 바뀌었습니다.
부럽다, 부러워.
이 형태가 배낭에 쏙 들어가도 부담되지 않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칼라뿐만 아니라 디자인도 디자인틱화 되었습니다. 자, 뭐라고 써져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건조 영양 필드 배급, 동결 건조 형태의 전투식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어까지 표기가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거는 자국 라트비아뿐만 아니라 발트 3국 그리고 EU 국가까지도 배급할 수 있게 만들었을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그전엔 영어가 없었잖아. 있었구나. <laughs> 메인 요리는 beef goulash with buckwheat and mushroom. 굴라시 엄청 좋아하잖아. 굴라시는 헝가리의 전통 음식으로 알려져 있어요. 초원에서 커다란 그릇에 고기 슴풍슴풍 집어넣고 매운 거 좀 넣고 해서 끓여서 먹는 스튜잖아요. 우리나라 음식으로 따지자면 물을 좀 많이 넣은 매콤한 갈비찜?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Rye bread, 통밀빵이죠. 러시아나 독일에서 즐겨 먹는 바삭한 흑빵이에요. 칼로리는 1570칼로리고요. Best before이 2025년 6월 1일까지입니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쪽으로 일단 대체적으로 요새 나오는 전투식량들 이렇게 진락 형태로 많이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놀라운 게 있어요. 다른 타 전투식량에서 찾아볼 수 없는 거. 이 스푼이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나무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보통 밖에 나가면 플라스틱 떠먹고 그냥 휙 던져버리잖아요. 근데 이 나무로 돼 있으니까 뭐 휙 던져버려도 그 플라스틱 같이 자연을 파괴하는 뭐 그런 거는 아닐 거 아니야. 그리고 이 비닐팩이 있는데 이거 Zip-Lock으로 돼 있어서 음식물 쓰레기나 아니면 남은 것들 담을 수 있게 해놨어요. 이게 영양정보 종인데 이게 또 방수. 와. 발열팩을 이용해서 음식을 데울게요. 설명서는 그림으로만 아주 심플하게 나와 있네요. 자, 물 50ml를 넣고요. 자, 12분 동안 데우면 됩니다. 자, 발열재는 붙어 있네요. 안 떨어집니다. 이게 메인 코스 메뉴 3번 Beef goulash with buckwheat and mushroom. 오우, 야, 이거 뭐야. 오, 디자인, 예쁘게 해놨네. 오. 이 회사의 제품에다가 요 마크를 딱 붙인 것 같아. 집어넣고요. 요 스티커로 붙여줍니다. 이게요, 엄청나게 뜨거워요 지금. 그런데도 연기가 그렇게 안 나. 침투해 있을 때 이런 발열팩을 이용해서 음식을 데운다면 연기가 안 나는 게 좋겠지. 자, 네스카페 커피. 동결 건조식인가? Wet wipes. 이거는 향이 너무 강해서 이 향 때문에 들키겠어. 어우. <laughs> 자, 실론티. 설탕이 2개가 들어가 있어. 이거는 커피용, 이거는 홍차용. Rye bread예요, rye bread. 발열팩 여기다가 같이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 자연 친화적인 나무 스푼, 손소독제. 이렇게 쓰라는 거야. 오! 우와! 알코올 냄새. 오, 야, 대박. 이거 우리나라에도 팔까, 이런 거? 손소독제? 티슈도 너무 부드럽네. 보통 티슈 같지가 않고 이거 마치 안경 닦는 그 수건 있잖아요. 그 정도의 부드러움이야. 제가 여태까지 만져봤던 전투식량 휴지 중에서는 최고입니다. 최고! Chocolate bar. 이거 굉장히 이제 dark한 초콜릿일 것 같아요. 딱 봐도 진짜 dark해 보이죠? 이게 roasted lentil 콩이에요. 우리나라 콩 볶은 거 간식으로 먹듯이 이 나라 사람들도 그렇게 먹나? 야, 이 나라 전투식량은 정말 야무지게 그냥 디자인을 했네. 이거 보세요. 화살표가 있어. 야, 이거는 국민학생도 딱 보는 순간 알 수 있는 거야. 주면 되고 쭉! 오! 우와.
이거 국내 도입이 시급합니다. 쫙! 쫙! 자, 건포도와 크랜베리, 파워껌 한 개 들어가 있네. 이게 껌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메인 요리를 이제 열어볼게요. 발열제가 묻어 있을지 안 묻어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난번 그 중국 전투식량에 보면 발열팩이 엄청 묻어 있는데 이것도 좀 묻어나긴 나네. 자, 이걸로 해서 뜯고 한 번에 됩니다. 아, 아주 기분 좋게 그냥 브레드를 꺼내 보겠습니다. 이야, 이 끈적끈적함. 오, 약간 시큼한 초콜릿? 자, 먹을 준비가 됐습니다. 와우! 진상도! 굴라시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네요. 저는 굴라시는 스튜 형태인 줄 알았어. 라트비아 굴라시. 냄새는 아주 합격입니다. 그 러시아 전투식량에 항상 들어가 있는 카시아 맛인데 약간 시큼한 갈비찜 맛이에요. 왜 시큼거리는지 모르겠어. 토마토 맛 때문에 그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아주 미묘한 외양간 향은 좀 나긴 하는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민감하신 분들은 아마 못 먹을 거예요. 이 렌틸콩 궁금한데 이거 그냥 먹는 건가? 이거 그거 같아. 해바라기씨. 이거 메주 맛도 나고. 야, 이거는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뿌려 먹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뿌려서 먹어야 된다고 생각은 했는데 안 뿌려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것도 순한 맛, 이것도 순한 맛인데 둘이 붙으니까 좀 강한 맛이 되네요. 불협화음 같아.
언젠가부터 힙합은 안 맞죠.
힙합은 안 멋져.
전투식량에 이런 빵이라니. 와우. 어우, 시큼거려. 야, 얘 무슨 맛이냐면 이 빵을 위스키에다가 한 5분 정도 담궜다가 꺼내서 먹으면 바로 이 맛입니다. 요거랑 같이 먹어야지 조화롭게 먹을 것 같아요. 와, 조화롭지가 않네. 이 빵은 그냥 커피랑 아니면 홍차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네스카페 한잔 하겠습니다. 오, 네스카페. 아주 그윽한 커피 향기. 야, 이거 커피가 들어가니까 빵이 더 시네. 아, 러시아!
아가야! 어우, 이거는 이게 물이 들어오니까 안에 있는 신맛이 그냥 막 뿜어져 나오네요. 건포도와 크랜베리. 초콜릿 한번 볼까요? 깨물 수 없을 정도로 딱딱해요. 카카오 함유량 한 70%. 자, 다 먹었으니 이제 껌을 한번 씹어야겠죠? 복숭아 향이네. 자, 이렇게 해서 라트비아군의 전투식량을 잘 먹었습니다. 라트비아군의 전투식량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초콜릿하고 커피 정도가 뭐 인스턴트지 나머지는 거의 다 자연식에 가깝다. 라트비아 정부가 장병과 자연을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이 전투식량을 보고 알 수 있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 예고, 프랑스 전투식량 디저트 통조림 되겠습니다.